안녕하세요, Noorimer입니다. 오늘은 제가 현재 속해 있는 길드의 한 유저분에 대해 이야기를 하려고 하는데요. 소과금의 정석과 다름없는 플레이를 하고 계시길래 소과금 유저분들께 도움이 되고자 이야기를 합니다. 먼저 스샷 제공을 해주신 굠굥이님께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이번 길드 대무역에서 보시는 것처럼 굠굥이님은 길드 내 압도적인 일 위를 달성하셨습니다. 길드 순위가 십칠 위인데 사실 굠굥이님이 거의 대부분의 기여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굠굥이님은 킹덤 패스 위주의 가끔 해자 패키지 몇 개만 사는 전형적인 소과금 유저입니다. 하지만 그런 소과금 유저가 어떻게 이번 길드 대무역에서 압도적인 점수를 얻었을까요? 그것은 꾸준한 생산에 있습니다. 이게 제가 낮에 받은 스샷인데요. 당시 보유한 코인이 일억 오천이고 토핑이 무려 이만 육천 개 이상입니다. 이게 주 삼 회 구입 가능한 토핑 강화 패키지입니다. 만 이천 원에 토핑 조각 백오십 개. 이게 지금 기간 내 한정 패키지입니다. 삼만 삼천 원에 토핑 조각 이백 개. 이것만 봐도 굠굥이님이 얼마의 현질 효과를 얻었는지 짐작이 가지요. 이만 육천 개의 토핑은 모두 과금이 아닌 평소 꾸준한 생산에 의한 길드 대무역 결과입니다. 굠굥이님은 생산 패키지도 구매를 하지 않으셨는데요. 하루 플레이 시간이 이렇습니다. 계속 킹덤을 켜놓은 상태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꾸준히 하신다고 하네요. 이게 쿠키런이 다른 게임에 비해 상대적 갓겜, 상대적 해자를 듣는 이유입니다. 흔히 말하는 삼행 게임들을 보면 시간만이 아닌 많은 과금도 필요합니다. 하지만 킹덤은 과금이 적어도 시간 투자를 하면 이렇게 엄청난 생산을 통해 이번 길드 대무역과 같은 이벤트에서 매우 높은 과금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대부 게임들은 핵과금이 아닌 소과금 기준에 맞게 운영을 합니다. 오 년이 넘은 오븐 브레이크를 보면 더욱 명확하게 알 수 있는데요. 현재 저는 오븐 브레이크를 중간에 몇 번 접기는 했지만 결과적으로 오 년 넘게 하고 있습니다. 오 년 동안 과금한 금액은 약 삼십만 원입니다. 금액만 보면 많지만 오 년의 기간을 나누면 월 오천 원 정도입니다. 한 달에 커피 한 잔 마실 돈으로 오븐 브레이크에 과금했고 그 결과 탈렙 팔십, 레전드 찍먹, 광탈 수준이지만 그챔 삼 라운드, 현 기준 쿠키, 펫, 보물, 맥스. 스킨은 귀찮아서 안하는 기억의 섬 보상 한 개 및 한정판 제외, 올 도감입니다. 보유 크리스탈과 코인을 보시면 알겠지만 과금 안해도 때탈출을 포함한 숙제, 이벤트 참여만 해도 과금 없이 재화가 쌓입니다. 예전에 한창 오븐할 때 저는 유물론 코인작도 매일 했습니다. 그렇게 오 년을 하니 돈을 안 쓰고도 이렇게 재화가 쌓이는데요. 이렇게 상대적 갓게임이었던 오븐이 수호카드 출시하고 폭망했죠. 저도 이때는 접었다가 수호카드가 거의 사라진 다음에 다시 복귀했는데요. 수호카드는 삼행과 다름없는 과금 시스템이었지만 결국 유저도 매출도 모두 하락이었습니다. 수호카드 사건 이후로 대부분은 느꼈을 겁니다. 쿠키런은 소수의 핵과금러가 아닌 다수의 소과금러를 잡아야 한다는 것을 말이지요.
킹덤도 마찬가지입니다. 현재 굠굠이님은 마 삼인데요. 무공비가 십이죠. 이건 모든 마일을 보물 뽑기에 사용했다는 이야기입니다. 가장 이상적이고 바람직한 마일리지 사용이지요. 아레나를 안 돌려서 마 삼이지 조금만 돌리면 마 일은 그냥 올라가는 스펙입니다. 다만 돌리지 않는다고 해도 마 삼이랑 마 일이랑 아주 큰 보상 차이는 없습니다. 저는 아레나 랭커지만 킹덤 내 플레이 효율만 보면 굠굠이님보다 낫습니다. 오 분의 엠블럼과 같은 랭커 보상도 없어서 이렇게 랭커로 찍어도 얻는 것은 없습니다. 오히려 꾸준한 생산을 통해 이번 길드 대무역에서 이만 육천 개 이상의 토핑을 얻은 사람이 진정한 승자라고 할 수 있지요. 이게 저저번 대무역 때 찍은 스샷으로 기억하는데요. 해상무역 및 대무역 이벤트 때문에 과거처럼 십삼 성 존버, 화한 크리스탈 구매 등등은 의미가 없습니다. 무조건 최대한 빠르게 십오 성 달성이 중요하며 생산 위주로 킹덤을 하는 것이 각종 재화 및 이벤트에서 높은 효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저는 그동안 쿠키 연구 위주로 하다가 굠굠이님 결과를 보고 왕국 연구를 현재 진행 중입니다. 위령제단 랜드마크 출시 이후로 딜이 너무 강해져서 체력 방어력 조금 오르는 것은 아레나에 거의 도움이 안됩니다. 치피강 같은 연구가 추가로 나오지 않는 이상 체력과 방어력은 현 기준 효율이 매우 낮은 연구입니다. 이 연구 시간을 왕국 연구에 사용해서 다음 여름 길드 대무역을 노리는 것이 제가 생각했을 땐 적은 과금으로 최대 효율을 얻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미리미리 준비해서 다음 여름 길드 대무역 때 토핑 몇만 개 이상 얻는 것을 모두 목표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킹덤의 최종 콘텐츠는 토핑입니다. 좋은 토핑을 위해서는 그만큼 토핑작을 해야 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많은 토핑 조각이 필요하지요. 과금을 안 해도 토핑 조각을 분기마다 매우 많이 얻을 수 있는데 소과금러가 이걸 안 하는 것은 무엇보다 손해인 행동입니다. 영상을 요약하면 소과금러는 생산을 일 순위로 하고 생산에 많은 시간을 쏟읍시다. 많은 생산으로 인해 많은 이벤트에서 높은 과금 효율을 얻을 수 있는데 특히 분기마다 진행하는 길드 대무역에서 말도 안 되는 과금 효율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많은 토핑 조각은 곧 좋은 토핑을 얻을 확률이 높아지고 좋은 토핑이 많아지는 것은 개인의 스펙이 올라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다음 여름 길드 대무역을 대비해서 생산에 집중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겨울, 봄 길드 대무역을 했는데 여름부터 안 하지는 않겠죠? 상대가 대부라서 모르겠네요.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